그쵸, 그쵸.
그래서 이번 챌린지도 잘 어, 넘어갈 수 있을까 걱정이 많이 했었는데 또 이렇게 대배우님들 모시고 또 제가 지난 그 시네마에서 그 인터뷰 삼을 맡았었거든요.
어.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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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
그래서 옆에서 조연의 역할을 좀 잘해야겠다.
어, 굉장히 인터뷰를 너무 얌전하게 해주셔가지고.
막 너무 떨려서 무슨 말을 했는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꼭 이런 자리가 되면 수상 소감을 다시 한번 제대로 말씀드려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.
예. 어. 어. 말씀 한번 해주시지요. 예.
어, 저희 지난번 그 저희 선배 배우님 강형호 배우님께서 얼마 전에 수상 소감을 너무 멋지게 말씀해 주셔가지고
어, 맞아요.
제이의 저희의 부모님, 저희 숯별분들에게 내년에 더 큰 효도할 수 있는 포레스텔라를 옆에서 더욱더 잘 어, 돕고 멋진 음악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저희 숯별밴드 어, 더 열심히 노력하는 이천이십육 년 되도록 또 노력하겠습니다.
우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질문이 하나 더 있어요.
예, 하나 더 있습니다. 예, 예, 오시지요.
어. 자, 꽤 저희랑 이제 함께한 지가 되게 오래되셨잖아요.
예, 우리, 어, 예, 선배님 오시지요.
그래서 많은 감독님 덕분에 전- 정말 저희가 포레스텔라가 어, 많은 유산을 남겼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컬러감도 많이 갖고. 그러면 본인이 작업한 곡 중에 가장 걸작이다. 유산으로 남을 만하다. 감독님 작업곡입니다.
어, 저희 선배 배우님이 옆에 계셔서 꼭 이런 말씀 드리는 건 아니지만 저의 가장 큰 유산은 어, 지금까지 포레와 했던 모든 공연의 한 곡 한 곡이 다 하나도 빠짐없이 저의 유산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죽어버려. 나 감독님 이런 sweet함에 나 진짜 미쳐버려요. 우리 감독님, 올해 아기가 태어났었나요? 올해였나요?
오, 올해입니다.
작년이었나요? 아, 우리 감독님 진짜 신생아 돌보면서 너무 고생 많으시거든요. 여러분, 우레와 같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런데 그 진짜 마지막 하나만 할게요. 진짜 마지막.
네. 네네.
우리 고생하고 계신 우리 형수님께 영상 편지 한 번만 남기시지요.
<laughs> 어, 좋다, 좋다.
예, 예.
어, 사실 지금 저희 숯별밴드 어, 부모님들이 여기 많이 계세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, 그렇기 때문에 어, 한 분이 아니라 저희가 이곳에서 이렇게 연말을 멋진 무대에서 어, 공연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집에서 독박 육아를 하고 계신 모든 배우자님과 네, 가족분들에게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다들 얼굴 좋아 보이시는데. 예, 아무튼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다시 한번 저희 숯별밴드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어우, 재원 감독님의 인터뷰가 굉장히 알차고 지금.
예.